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로구에 있는 경매 물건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건 진행 정보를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이십삼 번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 사백구십육 다시 오십삼 번지로 물건 종류는 다가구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사십이 평이고 건물의 총 면적은 약 팔십삼 평입니다. 감정가는 구억 칠천칠백육십팔만 오백사십 원이고 최저 매각 가격은 일 차 신건으로 동일한 가격부터 입찰이 시작됩니다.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이고 여기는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다음 매각 물건 현황 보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약 사십이 평 정도가 되는데 평당가로 환산을 했을 때 이천팔십오만, 이천팔십오만 원으로 일 차 감정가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지하에서부터 일, 이 층 모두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사용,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사일 날 받았기 때문에 약 삼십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로도 이렇게 옥탑과 창고 등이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어, 전부 매각에 포함되는 일괄 매각 물건, 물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제 공부상 층수랑 출입구에 있는 그 표기된 층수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어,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어, 현재 이렇게 공부상 층수를 기준으로 감정평가를 이렇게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어, 지금 지층은 두 가구, 그리고 일 층과 삼 층 모두 두 가구씩 이용을 하고 있고 사 층이 이제 한 가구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부상은 다섯 가구로 되어 있으니까 꼭 요거는 현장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임차인, 어, 현황을 보겠습니다. 해당 임차인 지금 아홉 명이 이렇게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어, 전입 일자가 어, 빠르신 분도 있고 미상인 분도 있고 뭐 후순위로 늦은 분도 계십니다. 지금 선순위와 후순위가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어, 꼭 이제 현, 현장 조사를 통해서 뭐 점유하고 있는 호실이나 공실, 어, 그런 것들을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 어, 여기 지금 대항력이 있는 분과 없는 분이 섞여 있기 때문에 어, 대항력이 이제 대항할 수 있는 임차인이 있으면 보증금 전액이 변제되지 않을 때는, 어, 낙찰자가 이제 잔액을 매수인이 이제 인수를 해야 되니까 여기도 좀 세심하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등기부 현황입니다. 어, 해당 지금 소유권 이전을 지금 증여로 받으신 분이 계시고 이후로 이제 근저당을 누군가 개인한테 근저당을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이후로는 이제 후순위 권리이기 때문에 소멸이 됩니다. 지금, 어, 여기 지금 윤모모 씨가 지금 임의경매를 이렇게 넣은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다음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볼 텐데요. 어, 여기 지금 구로구 구로동 사백구십육 다시 오십삼 번지의 국계법은 해당 지역은 도시지역이고 제이 종 일반 주거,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특이사항은 지금 현재 없습니다. 다음으로 주변 환경 보겠습니다. 음, 해당 본건 위치입니다. 까만 색깔 표시되어 있는 게 본건 위치고, 어, 여기는 지금 일 호선 구로역에서 이렇게 가까운 위치에 도보권 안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본건 북쪽으로 엔씨백화점 신구로점이 있고, 이렇게 주변으로 구로중앙하이츠, 어, 아파트 단지와 화원 어린이 공원 등이 있고, 여기 지금 본건 항공사진 보시면 본건 북측으로 이제 주상복합 건물인 대륭 포스트타워 구 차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이제 완공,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본건 개방도와 여기 지금 거래 사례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같이 체크해서 입찰가 산출하실 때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여기 지금 층별 구조도인데 내부는 지금, 어, 볼 수가 없고, 여기 지금 층별로 나와 있는 지층, 뭐 일 층, 이 층, 여기 표시되어 있는 출입문 표시는 옥탑층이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고, 어, 층수랑, 어, 여기 지금 임차인 관계를 하실 때, 점유관계 파악하실 때, 어, 좀 주의 있게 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지금 미상이라서 알 수가 없습니다. 물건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빨간색 벽돌로 되어 있는 다가구 건물이고, 어, 여기 주 출입구 형, 대문 사진으로 해서 대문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이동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그마한 골목에 차 두 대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골목에 이렇게 위치한 모습입니다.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주차장으로 쓸 수 있는 조그마한 공간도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시외 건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지금 위에 지금 위에 옥탑 구조도 제시외 건물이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주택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 모습 같아요. 여기도 지금 음, 창고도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도 무슨 창고가, 어, 계단 옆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보일러실 같은 창고가 제시외 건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꼭 현장 조사를 통해서, 어, 물건 체크를 같이 하시면서 입찰가 산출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창고 같은 게 존재하네요. 음, 저희 서울부동산경매학원에서는 많은 수강생분들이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컨설팅 사업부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물건이라든지 본건 아니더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무료 상담이 가능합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